안녕하세요. 2021년 6월 8일 화요일 제13차시 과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성인문해 교과서 중학과학 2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지구와 달 중에서 첫 번째 시간 지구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오늘은 지구와 달 중에서 두 번째 시간 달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51쪽 펴보세요. 네, 지구와 달입니다. 두 번째로 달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생각열기 한번 볼게요. 우리 선조들은 보름달의 모습을 보고 토끼가 달에 살고 있으며 계수나무 아래에서 방아를 찧고 있다고 생각했다. 정말 달에는 토끼와 다른 생명체가 살고 있을까? 달의 표면은 어떤 모습일지 알아보자. 네, 정말 옛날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이렇게 달을 이렇게 올려다 보면 그 토끼 모습 아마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토끼가. 그래서 우리 노래도 있죠? 푸른 하늘 은하수, 그쵸? 토끼 한 마리, 그런 노래 있어요. 네네. 자, 그 다음 곡이, 그럼 오늘 이번 시간에 한번 달에 대해서 배워보는데요. 자, 그 밑에 달의 모습이 나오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리고 달을 보며 상상한 토끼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토끼 모양이 진짜 이렇게 돼 있죠? 네, 토끼 모양 같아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 이제 요게 귀겠죠, 귀, 그죠? 귀가 두 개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가 머리고요. 네, 그 다음에 머리가 있고, 여기가 등, 예, 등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토끼 뒤 이렇게 앉은 모습이네요. 네, 여기 꼬리고, 이렇게 해서, 네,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팔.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제 절구죠. 방아 찢는 절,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달을 보며 상상한 토끼의 모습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이시죠, 진짜? 그 다음에, 예, 그럼 이번 시간엔 학습 목표, 예, 어떤 걸 배울지, 예, 달의 모양, 표면, 환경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 달과 지구의 차이를 설명할 수 있다. 네, 달이 어떤 모양인지, 그 표면이라는 건 껍데기, 지구 껍데기, 달의 껍데기죠. 환경에 대해 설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달과 지구를 배우잖아요. 그래서 달과 지구의 차이, 네, 어떻게 달과 지구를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또 같은 점은 뭔지 다른 점은 뭔지 그런 거 배울 거예요. 자, 그 다음 장 넘겨주세요. 자, 달의 실제 모습은 어떨까요? 그랬습니다. 자, 달은 둥근 모양이고 표면에는 암석과 토양이 있다. 그랬습니다. 여기까지 읽고요. 암석은요, 암자는 바위 암자에다 석자는 돌석자예요. 그래서 바위, 뭐 돌 이런 것들, 그런 걸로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토양은요, 토양은 흙을 말해요. 흙. 그래서 이런 바위, 돌, 뭐 흙 이런 것들로 되어 있대요. 그 다음에 달의 크기는 지구 크기의 4분의 1 정도래요. 4분의 1이라면 뭐예요? 이제 이렇게 원이 있다면, 요만한 게 있다면, 보통 우리가 이제 피자로 따지면 피자가 한 판이 있는데 이렇게 네 등분으로 내요. 네 등분. 그 중에서 여기 하나, 요 부분, 요게 4분의 1이에요. 요게 두 개면, 네, 피자 한쪽을 먹었어요. 그러면 4분의 1쪽 먹게요. 또 여기까지 먹으면요, 4분의 2쪽이니까 2분의 1쪽, 반을 먹은 거예요. 2분의 1이 반이죠. 이렇게 되면 2분의 1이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이렇게 반. 그리고 여기 세 개라면요. 세 개라면요. 세 개라면 네 개 중에 세 개니까. 네 개 중에 세 개니까 네 개 중에 세 개, 예, 이렇게 해서 4분의 3 이렇게 읽습니다. 분수에 대해서 배우셨을 거예요. 자, 계속 읽을게요. 달의 모습을 보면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보이는데 이것은 태양빛을 반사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이다. 네, 여기까지 읽을게요. 네, 태양빛을 우리가 달의 모습을 보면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보인대요. 근데 이것은 태양빛을 반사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이래요. 근데 무슨 소리냐면 달 자체는 자체적으로 빛이 없어요. 근데 태양이 비춰줘야지만 네, 이렇게 좀 빛이 나요. 그래서 이제 태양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태양이에요. 태양, 태양, 그리고 여기가 지구가 있습니다. 지구가 있고요. 달은 요거의 4분의 1 정도라니까 한 요 정도. 그쵸? 예, 얘가 태양, 얘는 지구, 얘는 달입니다. 그래서 요 4분의 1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태양이 얘를 비춰줘야 돼요. 비춰줘야 되는데 달이 지구 주변을 맴돌거든요. 이렇게 달도 움직이고 지구도 움직이죠. 네, 얘를 이렇게 할 때 태양빛을 받을 때는 이제 반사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이 우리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 거죠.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으로 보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밝게 보이는 부분을 고지, 어둡게 보이는 부분을 바다라고 한다. 자, 밝게 보이는 부분은 고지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땅바닥이 바닥, 땅이 이렇게 바닥이 있다면 이렇게 언덕이라고 할까요? 뭐 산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약간 이렇게 높은 지역, 높은 지대를 말해요.
예, 그리고 어둡게 보이는 부분은 뭐라고 했나요? 바다라고 했습니다. 계속 읽을게요. 그 다음 밀가루 반죽을 할 때 주먹이나 손가락 모양이 그대로 반죽에 찍히는 것을 떠올려 보면 달의 표면을 쉽게 상상할 수 있다. 네, 그렇죠. 우리 밀가루 반죽 손으로 할 때 네, 손 모양 그대로 거기에 찍히잖아요. 그렇죠? 물렁물렁 하니까. 네, 그런 걸 상상하시면 이제 달의 표면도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달의 표면에는 읽을게요. 찾으셨나요? 네, 달의 표면에는 우주에 있는, 우주는 지구 밖에 있는 또 무한한 우주 세계가 있어요. 그걸 우주라 해요. 운석은요, 돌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돌조각, 별똥별이라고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그거에 뭐가 뚝 떨어지면은 별똥별이 떨어졌다 그러죠. 이런 것들이 막 우주에는 떠다녀요. 그러다가 달에 가서 부딪힙니다. 네, 계속 읽을게요. 떠다니다가 달에 충돌하면서, 네, 달에 부딪혀요. 생긴 구덩이가 많이 있는데 이것을 충돌 구덩이 또는 크레이터라고 한다. 네, 여기까지 읽을게요. 자, 볼게요. 달의 표면에는 뭐가 있다고요? 우주에 있는 운석이 이렇게 막 떠다니다가 달에 부딪혀요. 충돌하면서 생긴 구덩이가 많이 있는데 이것을 충돌 구덩이 또는 크레이터라고 한다. 라고 했습니다. 네, 계속 읽을게요. 크레이터 같은 충돌 구덩이가 생기는 것은 달에는 물과 공기가 없어서 우주에 떨어지는 운석들이 곧바로 표면에 충돌하고 풍화작용도 일어나지 않아 충돌의 흔적이 오랜 세월 동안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이다. 네. 아이고, 문장도 길고요. 이해하기가 쉽지 않네요. 그쵸? 네. 자, 아까 충돌구덩이 그 운석이 떨어지는데 충돌을 한다 그래서 달에 충돌하는데 달에는 우리가 물도 없잖아요. 물과 공기가 없어요. 예, 그래서 식물도 못 살고 생명체가 일단 못 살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주에서 그 운석들이 떨어지면 이제 그냥 표면에 충돌하는 거예요. 곧바로 바로 이렇게 완충작용이 없고 공기가 있으면 그래도 이렇게 딱 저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풍화작용이라는 거는 뭐냐면 여기 햇빛이나 뭐랄까 하여튼 햇빛이나 뭐랄까, 공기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이게 점차 자연적으로 오래되면 우리가 10년 되면 강산도 변한다? 이런 말이 또 적절할까 싶은데, 조금 높은, 이렇게 조금 높았던 것도 계속 바람이 불거나 뭐 햇빛이 쪼이거나 그러면 얘네들이 이 모양을 그대로 간직할 수가 없어요. 그쵸? 자연적으로 얘네들이 변해요. 예, 조금씩 깎아내려진다든가, 그리고 어떤 다른 것들이 또 막 날라와서 여기에 붙어가지고 더 이런 크기가 좀 늘어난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연 지형이 바뀌잖아요. 변하잖아요. 세월이 지남에 따라서. 근데 이 풍화작용은 이제 그런 것들을 말해요. 그래서 이게 안 일어난다는 거야. 달에는. 지구는 그렇잖아요. 우리 땅에는 이제 뭐 바람이 불어서 높은 산이나 이렇게 언덕 같은 것도 막 모래 언덕도 막 없어지고 막 이러잖아요. 다 날아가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파괴돼요. 없어져요. 막. <laughs> 네, 그냥 자연적으로. 그런데 달에는 이런 것들이 없대요. 풍화작용이 일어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흔적들이, 물구덩이, 아니죠. 충돌구덩이, 이런 흔적들이 그냥 그대로 남아있대요. 오랜 세월 동안. 그래서 이렇게 막 그 상처통처럼 그렇게 움푹움푹 패이는 그런 충돌 구덩이 크레이터라는 게 그냥 있다는 거죠. 달 표면은. 그래서부터 또 읽을게요. 계속. 그래서 달의 표면은 매끈매끈한 면과 울퉁불퉁한 면이 보인다. 그랬어요. 네, 달 모양을 보면, 달 껍데기 표면을 보면 그렇다 이거예요. 자, 그 밑에 사진에 있어요. 예, 요거예요. 요거. 달의 표면 모습은 요거입니다. 예, 여기 크레이터 충돌 구덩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 자, 그렇다면 그 옆으로 갈게요. 책. 달과 지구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그랬습니다. 지구와 달은 모두 공 모양으로 둥글게 생겼으며 표면에는 모두 암석과 토양이 있다. 그랬습니다. 모두 암석과 토양이 있대요. 네, 표면에는 지구도 그렇죠. 지구도 그렇고 달도 모두 이 바위나 돌 그리고 흙이 있다. 그러나 지구의 하늘은 공기가 있어서 파랗고 구름도 있지만 달의 하늘은 공기가 없어서 어둡게 보인다. 그 차이점이죠. 그 다음에 지구에는 공기가 있어서 운석과의 충돌을 막아주고 구름이나 비, 눈 같은 기상현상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기온이 일정하게 유지된다. 우리가 사는 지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달에는 공기가 없어서 운석과 그대로 충돌해요. 운석과 그대로 충돌하고 파란 하늘과 흰 구름을 볼 수가 없다. 자, 그 다음 또 달 얘기예요. 달에서 햇빛이 비치는 곳은 온도가 약 130도 C까지 높아지는 반면 햇빛이 비치지 않는 곳은 약 영하 170도 C까지 내려간다. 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제 햇빛이 비치는 그런 부분은 그쪽은 약 130도 C까지 높아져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체온이 몇 도예요? 36.5도죠. 그 다음에 37.5도만 돼도 열이 펄펄 끓는다 하죠. 38도 막 이렇게. 그 정도예요. 그리고 우리가 물이 어떻게 몇 도에서 끓어요? 100도씨에서 끓어요. 그러니까 물 끓는 것보다 더 30도씨나 더 펄펄 끓는 거죠. 이렇게 높이 온도가 올라가요. 높아져요. 반면에 햇빛이 비치지 않는 곳은 영하 170도까지 내려간대요. 자, 우리 얼음이 어는 온도가 영하 1도예요. 영하로 내려가면 물이 얼죠? 네. 그리고 영하 10도만 돼도 엄청 추워요. 그죠? 170도까지 아주 엄청나게 추운 거죠. 엄청나게 내려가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읽었고 또 계속해서 읽을게요. 또 찾으세요. 또 어디 있는지. 예, 또 찾으셨나요? 네, 지구의 바다. 예, 지구에 이제 아까 하늘을 얘기했는데 이번엔 바다를 얘기합니다. 바다는 물이 있지만 달의 바다에는 물이 없어요. 예, 물이 없다. 따라서 지구에는 사람, 동물, 식물 이런 것 생명체, 네, 식물이 살 수 있지만 달에는 지구와 다르게 물과 공기가 없으므로 이 생명체가 살지 못한다. 네, 그래서 달과 지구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 놓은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 그래서 이 설명을 쭉 이렇게 길게 이렇게 늘어나 가지고 조금 이제 이해하기 조금 어려워서 제가 한번 지구와 달의 공통점을 정리를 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보실게요. 지구와 달의 공통점, 같은 점이라고 보죠. 달과 지구가 어떤 점이 이제 똑같냐 이거죠. 자, 첫 번째로는 둘 다 공 모양으로 둥글게 생겼어요. 그쵸?
그게 공통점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둘 다 표면에 암석과 토양이 있어요. 네, 바위, 돌, 흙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맞죠? 네, 그렇게 공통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3. 둘 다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한다. 네, 스스로 자기가 혼자 스스로 빛을 못 내요. 예, 태양이 비춰줘야지만 돼요. 우리가 태양이 빛을 쏴줘야 그 빛을 받아요. 네, 이게 공통점이에요. 그 다음에 다른 점, 지구와 달의 다른 점은 첫 번째 1번, 지구는 공기가 있어요. 공기가 있지만 달에는 공기가 없다. 예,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구에는 기상현상이 있지만 달에는 없다. 예, 지구의 기상현상이 뭐예요? 눈 오고 비 오고 바람 불고 이런 것들, 안개 끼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달에는 그런 게 없어요. 예, 없어요. 물도 없고 공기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3번, 지구에는 생명체가 살지만 달에는 살지 못한다. 네, 지구에는 공기도 있고 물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체가 많이 살아요. 물고기도 살고 식물도 살고 꽃도 살고 사람도 살고 동물도 살고, 네, 다 살아요. 그렇지만 달에는 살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달나라 탐사를 자꾸 가잖아요. 인간들이 거기 가서 살 수 있는 환경이 되나 안 되나. 그렇지만 살 수가 없으니까 이걸 다 우주복을 입고 이제 우주 탐험대가 갈 때는 그런 거, 우주인들이 그거 다 입고 머리에다 이런 거 쓰고 그러고 하잖아요. 그쵸? 네, 공기와 물이 없어서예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서 이렇게 공통점과 차이점 알아봤습니다. 자, 그 밑에 사진 한번 보세요. 또 사진 보니까 지구의 하늘이 있네요. 파랗게 파란 하늘에 새가 날아갑니다. 오른쪽은 달의 하늘을 찍은 것입니다. 달의 하늘. 어때요? 딱 눈으로 보기에도 왼쪽은 파랗고 오른쪽은 검은색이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새가 날아가고 여기는 아무것도 안 살아요. 우주인과 뭔가 이거 탐사에 필요한 기구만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구름도 있어요. 여기는. 그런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네, 새도 안 날아가고 사는 것도 없어요. 네, 보실까요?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하늘은 어때요? 지구의 하늘은 파란색입니다. 달의 하늘은요, 검은색이에요. 또 두 번째, 새가 날아다니죠? 여기는 날아다니는 생명체가 없어요. 세 번째, 구름이 있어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 이렇게 차이점. 네, 그 다음 사진 볼게요. 아이고, 바다에 뭐예요 이게? 네, 고래인가요? 아기 고래인가요? 이렇게, 네, 상어인가요? 하여튼 물고기가 이렇게 뛰어서 이렇게 가고 있죠. 자, 지구바다는 어떤지 볼게요. 지구바다는 어때요? 물이 있어요. 이렇게 큰 물이 있어요. 그 다음에 물고기가 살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어때요? 파도가 철썩철썩 쳐요. 파도가 친다. 근데 반면에 달의 바다는 어때요? 달의 바다에는 물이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무것도 살지 않는다. 그 다음에 파도가 없다. 네, 정말 차이점이 있죠? 네, 차이가 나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달에 대해서, 달의 모습 이런 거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그리고 달과 지구의 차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공부를 해봤고요. 달에 대해서 배웠죠. 그런데 다음 시간에는 지구와 달에 대해서 우리가 2시간에 걸쳐서 배웠잖아요. 단원 정리, 문제도 풀어보고 단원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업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